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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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이번 주말에 옆 체육관하고 닭싸움 있는 거 아, 다들 아시죠? 닭싸움 시합.
알죠, 알죠. 그럼요, 그럼요.
네. 닭싸움만으로도 관절이 얼마나 튼튼한지, 근력이 탄탄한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체육관이 꼭 이겨야 됩니다. 네.
아유, 관장님 걱정도 하지 마세요. 우리 음. 닭싸움 에이스 김한관은 있잖아요.
아, 참나 또.
맞아요. 김한 씨가 자기가 다 이긴다고 연습도 할 필요 없대요.
맞아, 맞아.
닭싸움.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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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아, 발목, 발목, 아, 아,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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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발목 접질린 것 같아요. 아, 발목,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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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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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어, 잠깐만. 어, 발목이 너무 많이 부었는데?
네. 에?
어, 이 상태로 무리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닭싸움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해요?
아, 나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아, 큰일 났네.
잠깐만, 그럼 우리 김한관원이 안 되면 다른 분, 뭐 지원할 분 없으세요?
아.
예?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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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제가 가볍게 해결해 드릴 것 같은데 도와드릴까요?
아, 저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이거 닭싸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힘드실 것 같은데 하시지 마세요. 예?
아, 제가 건강왕인데 힘들 것 같다고요? 여기 계시는 분들 제가 한 명씩 다 해결해 드릴까요?
건강왕?
어? 해결이요?
진짜?
자, 준비하세요.
진짜?
우리를?
어, 일단 뭐 닭싸움이야, 닭싸움?
한꺼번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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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들어, 들어, 일단 들어봐. 자, 자, 다 같이.
갑니다!
바로 이렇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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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니, 이게 맞아.
뭐야, 뭐야, 우와.
어?
우와!
어, 잠깐만.
우와!
어, 어, 아파라.
제 실력이 어떤가요?
요! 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힘이 세신 거예요?
이야!
제가 그 연골 건강을 잘 챙기는 그 연골 건강왕이거든요.
와!
이 관절이 튼튼하니까 이거 뛰고 중심 잡는 것도 잘 할 수 있는 거죠.
오.
제가 오늘 그 비법 다 모조리 알려드리고 갈게요.
이야! 아우, 정말 좋습니다. 그럼 오늘 연골 건강왕과 함께 관절을 튼튼하게 만드는 비법에 대해서 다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다들 아시죠? 구호 한번 외치고 넘어가 볼게요. 우리 동네 건강왕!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동네 헬스클럽 관장 변우민입니다. 은지 씨. 네? 이게 불과 한 오십 년 전에 천구백칠십 년대죠. 한국인의 기대 수명이 육십이 점 삼 세였는데요. 네, 현재는 팔십이 점 칠 세로 무려 이십 년이나 늘어났다고 해요.
와, 진짜 많이 늘었네요.
진짜.
그러니까 노년의 기간이 그만큼 길어지면서 노년의 건강과 또 삶의 질도 그만큼 중요해졌는데요.
예. 네. 그렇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중요한 게 바로 걸을 수 있고 또 활동할 수 있는 힘, 관절 건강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을 알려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예.
연골 건강왕으로 찾아주신 배우 이주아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골 건강왕 배우 이주아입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아, 근데 이주아 씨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이제 연기의 달인. 이게 항상 예, 붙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네.
수식어가.
예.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벌써 삼십일 년 차가 되셨대요. 그러니까 정말 대단하신데 사실 연극 무대에서 열정 넘치시는 모습이 진짜 더 많고 멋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진짜.
그래서 인상 깊었던 사진 직접 가져왔는데
네, 네. 어, 정말요?
네?
네, 한번 먼저 보실까요?
네.
네. 와.
어머.
그러니까 배역을 위해서 삭발까지 하셨대요.
우와.
와.
그러니까 이게 정말 대단한 거잖아요.
이야.
그 하나의 배역에 완전 나라는 거를 집어넣고 동일화되니까 이게 만들 수 있는 건데
야, 이거 쉽지가 않은데.
와, 여배우한테 삭발이.
이렇게까지. 해.
이게 진짜 말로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진심이 느껴져요. 음. 저거 쉽지가 않습니다.
음.
예. 아니, 그러면 그동안 계속 연극하시면서 또 이 힘들었던 과정이나 또 그런 일들도 참 많이 겪으셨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당연히 있었죠. 연극하다 보면 굽 높은 하이힐을 신어요. 제가 또 뭐 벚꽃동산이나 갈매기 하다 보면 드레스를 정말 많이 입거든요. 아. 그럴 때 갑자기 암전 상태가 되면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계단에 발을 이렇게 헛디뎌가지고 발목을 좀 꺾인 적도 있었고요.
아이고.
또 무대에서 떨어져서 연골이 이렇게 찢어져서 제가 휠체어 생활을 한 적도 있었고, 그렇게 몇 번을 다치고 나니까 일상생활이 좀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무릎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음.
예.
뭐 퇴행성 관절염 위험군? 어, 저는 제가 그때가 사십 대였는데 그 나이에 관절염이 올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통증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연극도 못하고 이쁜 딸도 신경 써서 못 봐주고 너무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건강을 잘 챙겨야 되겠구나 깨닫고 열심히 관리한 덕분에 통증도 좀 사라지고 지금처럼 건강하게 공연도 하고 연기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유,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준비한 우리 동네 건강왕 오늘의 주제, 무병장수의 핵심, 연골 수명 늘리는 법입니다. 아, 그럼 선생님, 이 연골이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연골 수명을 늘리려면 연골이 뭐야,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네.
뼈와 뼈가 맞닿아 있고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모든 곳에는 관절이 있어요.
아.
그런데 혹시 하루에 관절이 움직이는 횟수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관절이? 관절?
매일, 매일, 매일 움직이니까
그래도 뭐 이렇게 걷고 뛰고 집에서 일도 하고 그럼 그래도 뭐 최소 몇 천 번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근데 진짜 많이 걷는 분들은 왜 만보 걷는 분들 그 최대 뭐 한 오만 번 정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이렇게 팔다리 다 움직이는 거.
많이 걸으시면.
응.
오만 번은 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그거보단 좀 더 그래도 낫지 않을까요?
한번 이, 삼만?
이, 삼만 정도?
삼, 삼만? 음, 뭐 그 정도.
이, 삼만.
예.
오만 번은 많은 것 같죠?
네.
네.
정답은요, 바로 십만 회입니다.
네? 그렇게 많이요?
십만 회.
우리 몸에 있는 관절은 하루에 최대 십만 회 정도 움직이는데요. 그러면요, 일 년으로 따지면 삼천육백오십만 회를 움직이고 팔십 세까지 쓴다면 약 삼십억 회를 움직인다는 것이에요. 이때 관절이 마모되지 않도록 지켜주면서 뼈와 뼈 사이의 충격을 완화해주는 얇은 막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연골입니다. 연골은 사용할수록 닳는 소모품과 같아서 미리미리 관리해서 오래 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와, 저는 그것도 모르고 몇십 년을 그냥 내 마음껏 썼거든요. 뭐 나만 그런가? 다 그렇죠. 뭐. 예, 예, 예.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는 조금 솔직히 좀 오래 서 있거나 이렇게 구부리고 있으면요, 약간 좀 쑤시는 느낌. 예, 이게 있어요. 아직 뭐 그래 뭐 오십 대이긴 하지만 아, 이거 설마 벌써 연골이 다 다른 걸까요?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그죠?
자기 연골 상태가 궁금하다면은 고개를 들어 거울을 보라.
네.
어, 왜, 왜요?
란 말이 있습니다.
연골하고 거울하고 무슨.
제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네? 아이, 뭐예요, 뭐예요, 선생님.
자, 실제로 얼굴에 주름이 생기죠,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네, 네, 네,
근데 정확히 그 현상이 똑같이 연골에서도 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노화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우리 변우민 씨가 이제 오십 대라고 하셨는데 안타깝게도 이미 사십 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연골 노화가 시작이 됩니다.
네.
아이고.
그리고 오십 대가 되면은 이때부터는 이제 관절염이 본격적으로 등장을 하고 관절염 환자도 급증을 하게 돼요.
음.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걸음마 뗄 때부터 시작해서 사실 정말 죽을 때까지 평생 쓰는 게 연골인 건데 이게 사십 대부터 이렇게 노화하고 닳아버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이렇게 일찍 닳아버리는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은 연골의 두께가요, 정말 짧아요. 삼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잡히실 수가 있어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이 당면의 두께가 바로 삼 밀리미터인데요.
네.
베개.
그 두께가 어느 정도냐면은요.
어, 비쳐요.
그렇죠. 뒤에 있는 글자가 다 비칠 정도로 얇은 거예요. 굉장히 얇죠.
어.
이 연골은 재생이 어려워서 이 삼 밀리미터의 두께로 평생 이 몸의 체중과 충격을 다 견뎌야 하다 보니까 이게 이른 나이부터 금세 빨리빨리 닳아버리게 되는 거죠.
음.
음.
아, 저는 근데 사실 지금 사십 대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무릎이 아파서 뭐 힘들었던 적은 사실 없었던 것 같아서 증상이 없으면 그래도 조금 안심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살짝 들긴 하는데 분위기상 아닌가 봅니다.
음.
<laughs> 네, 증상이 없다고 해도 안심을 절대로 하면 안 돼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은 연골은요, 원래 통증을 느끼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연골에는요, 통증을 느낄 수 있는 신경세포가 없어요. 게다가 혈관도 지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엑스레이상 연골이 닳아가지고 관절염 소견을 보이는 상태까지 되더라도 환자분들이 그렇게 심각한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실제로 관절염 이 기의 칠십칠 퍼센트, 관절염 삼 기의 오십구 퍼센트가 통증을 느끼지 못했다는 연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통증을 느끼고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관절염으로 인해서 연골의 손상이 너무나 많이 진행된 상태고 관절의 변형이나 주변 조직의 염증까지 생긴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통증이 없다고 방심하면 절대 안 되겠네요.
그러게요.
오, 그러면 미리 연골 건강 상태를 저희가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음.
음. 간단하게 연골 나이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자가 진단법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려 볼게요.
오, 네네.
우선 집에 이제 의자들이 다 있을 거예요.
네.
이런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네.
네.
팔짱을 딱 낍니다.
낀다.
네, 팔짱을 끼요. 여기까지는 다 할 수 있죠.
네.
네.
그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요, 바닥에서 살짝 띄워주고요.
네.
이 상태로 쓰고요.
어.
그리고 구십 도가 될 때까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이렇게 일 분간 반복한 횟수를 측정을 해요.
네.
네.
자, 준비됐습니까?
네.
자, 시작.
오.
하나, 둘,
아, 너무 서 계신 거 아니에요?
너무 안 굽히는 것 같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열둘, 열세, 열네.
근데 자세가 이상해요?
더, 더, 더 내려와야죠.
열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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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일곱, 열여덟.
팔을 쭉 올려놓고. 오, 힘들어 보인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의 유일한 이십 대인가요?
하나.
오, 잘한다.
오,
이렇게 내려와야지. 그래. 오, 잘한다.
셋. 오, 구십 도 돼.
이분이 되게 기네.
열.
열하나.
아우, 좋다.
열둘.
아, 잠깐 못할 것 같아요, 이제.
예.
사십 대가 되겠습니다. 사십 대.
시작.
하나.
하나.
둘.
네. 우와. <laughs> 어렵죠, 어렵죠?
아니, 왜 이렇게 어렵지?
다이관원은 낙상할 것 같아서 무섭습니다, 제가.
네.
낙상이라뇨.
다섯.
아, 이게 진짜 어려워요.
하나만 더 합시다, 하나.
여섯.
아, 일어나.
자, 보셨죠, 이제?
네?
이만큼 보셨으면 되죠.
시작.
오, 자세부터가.
연골 왕!
와! 와!
오!
셋, 와, 넷,
잘하신다.
어, 자세가 너무
다섯.
너무 안정적이셔.
오, 어, 이거 달라.
우와.
바닥이 다르다.
여덟,
우와.
아홉.
너무 안정적이야.
열.
벌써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연골 왕!
와!
스물여덟, 스물아홉,
이야.
어떻게 이렇게 하시지?
서른, 스탑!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아니, 무려 서른 개를 하셨어요.
아니, 이거 너무하다.
어, 입이 다물어지질 않네요, 진짜.
와.
네.
아, 정말 얼굴이 동안이라는 것보다 이 연골이 젊다는 게 더 뿌듯한 것 같아요.
아, 멋집니다, 멋집니다.
아니, 사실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하긴 했는데 도대체 이 동작으로 어떻게 연골 건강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테스트만으로 연골 건강을 대표할 수는 없죠. 네. 그렇지만 현재 상태를 가늠해 볼 수는 있습니다. 음. 연골의 노화가 시작된 분들은요, 내려갔다 올라오는 동작이 쉽지 않아요. 음. 그리고 균형을 유지하지 못하거나 자세가 불안정한 것은 무릎을 잡아주는 하체 근육이 약하다는 뜻이거든요. 하체 근육이 약하게 되면 무릎의 인대와 연골 부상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음. 연골 노화가 더욱 빨라질 수가 있고요. 아. 또 중요한 건요, 아까 동작을 하시다가 무릎에 통증이 오신 분은 혹시 없으셨죠?
찌릿찌릿한 느낌
찌릿찌릿하셨어요?
아, 진짜?
네.
아까 전에 그 하중을 많이 받치고 있는 상황에서 통증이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다면 관절염이 의심되는 상황이고 연골이 찢어졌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 다희 씨 진짜 병원 가봐야겠다.
알겠습니다. 원장님, 원장님 곧 진료실에서 뵐게요.
아,
어떡해요.
아, 저는 사실 이렇게 젊었을 때는 무릎 통증이 전혀 없었어요. 음. 하이힐 신고 막 뛰어다니고 막 춤도 추고 막 그랬거든요. 음. 근데 갱년기부터 통증이 급격하게 심해지더니 제 주변에서도 그 관절염으로 진단받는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음. 이 갱년기랑 관절염이 혹시 연관이 있나요, 선생님?
예, 연관이 있습니다.
남성보다 여성이 특히 완경 여성에게서 골관절염 유병률이 증가하는데요. 실제 환자 수도 보면은 여성 환자가 약 두 배 가까이 많아요. 그 이유는 여성 호르몬이 연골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갱년기에 여성 호르몬이 당연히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관절 건강이 약해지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는 것은 연골에 대한 직접적인 보호 효과를 감소시키고 연골 세포의 활성을 저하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음.
억울해. 여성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관절염에 취약하다고 하니까 너무 충격적입니다. 이 여성이 관절염에 더 취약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제가 아까 전에 연골 두께가 삼 밀리미터 정말 얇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예.
그런데 여성은 남성보다 연골의 부피와 표면적도 더 작아요.
아,
두께도 더 얇습니다.
아이고야.
그렇기 때문에 이 똑같이 활동을 하더라도 여성의 연골이 먼저 닳고 상하게 되는 거죠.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신체 구조에서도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자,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남성과 여성의 골반을 비교한 모습인데요.
네.
한눈에 보기에도 이 여성의 골반이 더 넓은 걸 볼 수가 있죠.
아, 오른쪽이 그러면 여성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이 남성은 십일자의 골반을 가져서 전신에 분산되는 힘이 이렇게 고르게 퍼지게 되죠.
어.
그런데 여성 같은 경우에는 골반의 넓이는 넓은데 보행 가격은 좁아요. 그래서 걸을 때 무릎이 바깥쪽으로 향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골에 가해지는 압력이 더 크기 때문에 관절염에도 더 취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이고. 아, 세상에. 저는 여성이 이렇게나 관절염에 취약한지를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근데 오늘 건강왕으로 나와주신 우리 이주아 씨는 있잖아요. 연골 노화가 시작된다는 아까 그 사십 대 나이도 지나가셨고 갱년기도 겪으셨다고 하니까 퇴행성 관절염 위험군 진단까지 받고 그 위기를 넘기신 건데 그런데도 어떻게 지금처럼 건강도 회복하시고 연골 건강왕의 자리에 이렇게 오르게 되셨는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